안녕하십니까? 칠월 이십육일 금요일 영국의 소리 방송 뉴스데스크의 뉴스걸입니다. 오늘은 목요일 수상으로서 첫 출연한 하원에서 보리스 수상이 보여준 모습을 묘사해 드리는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의 연설 중에서 가장 핫이슈가 되고 있는 것은 당연히 시월 삼십일일까지 영국을 브렉시트 시키겠다는 주장이었습니다. 이십오일 목요일 오전 여덟 시부터 하원에 출석. 자신의 신임 내각 장관들이 프론트벤치에 앉아있는 상태에서 일반 연설 때와는 또 다른 모습의 폭풍 연설을 이어갔습니다. 그의 열광적인 연설은 희극 배우를 능가하는 몸짓과 연기력으로 노동당 의원들은 물론 보수당 의원들까지도 쉬지도 않고 목청을 돋구는 그를 멍하게 쳐다보는 장면들이 카메라에 잡히기도 하였습니다. 야당 당수 제레미 코빈이 수상은 자기 과신이 넘쳐서 현실성을 무시한 브렉시트 정책에 믿음이 안 간다며 너무 자가도취적인 것 아니냐고 꼬집자 보리스 수상은 당신은 처음에는 협상안에만 반대하더니 이젠 생각을 바꾸고 자신을 리프로그램해서 잔류희망을 하는 것 같은데 국가를 생각하는 것보다 자신의 정치 경영만 생각하는 것은 아니냐며 그것은 결국 국가가 비싼 값을 치르게 할 뿐이라고 야당 당수에게 손가락질을 하며 맹비난을 폭탄처럼 퍼부었습니다. 그의 열변이 계속되는 동안 에스엔피 리더를 비롯 야당 의원들이 질문 요청과 야유의 목청을 높이자 버커우 의장은 보리스 연설을 몇 번씩 중단시키고 의원들에게 수상의 연설을 경청해 달라고 주문하기도 했었습니다. 우리 팀들은 새로운 협상안을 만드는 것에 오늘부터 전력을 다할 것이지만 이미 그들이 말하는 것처럼 조금의 양보도 없다면은 no deal로 나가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것 아니냐면서 그렇게 되더라도 영국은 유럽의 노예 형태를 벗어나 자유롭게 성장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서 그는 영국을 지구상 최고의 나라로 만들겠으며 새로운 무역팀과 시장을 개척하고 스코틀랜드, 웨일즈, 북아일랜드의 구석구석 발전하는 나라를 만들겠다며 우리의 미래는 Clean, Green, 번영, United, 이어야 한다며 그걸 우리가 만들겠다고 말을 맺었습니다. 유럽연합에서 영국 탈퇴 협상 최고 담당자 미셀 바니에는 즉각적으로 반박 성명을 내고 유럽으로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주장이라며 부분 수정 포함 일체의 수정을 거부한다며 더욱이 북아일랜드 국경 문제 백스톱에 관련된 조항 자체를 제거하는 것은 용납할 수 없는 일이라고 강력히 반발하였습니다. 한편 다우닝 스트리트 대변인은 존슨 수상이 융커 대통령에게도 전화를 하여 자신의 의견을 전달했으며 융커 대통령은 현재 협상안이 최선이라며 수정 요구를 이런 지하에 거절하였다고 하면서요. 백스톱을 둘러싼 불일치에도 불구하고 유럽연합은 자신의 임무 내에서 건설적으로 검토할 준비가 되어 있다면서 현재의 협상안에 대신할 수 있는 모든 사안에 대한 영국의 생각을 분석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덧붙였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대변은 보리스 수상은 바니에의 발언이나 융카의 발언에 직접적으로 반응하지는 않았지만 수상이 협상을 추진하는 데 활력을 발휘할 수 있는 분위기는 만들어진 셈이라고 낙관적으로 평가했습니다. 또한 메이 수상의 협상안이 세 번이나 국회에서 부결당했기 때문에 유럽연합이 주장하는 원안대로 고집은 설득력을 잃고 있다는 주장이 많고 보면은 수정 가능성에 힘이 실릴 수밖에 없는 실정입니다. 다음은 메이 수상이 고별 연설을 할 때 팔목에 차고 있던 팔찌가 사십 년 전에 대처 수상이 차고 있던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기자들의 카메라에 잡힌 것이었습니다. 최근 대처 수상 유족들은 그녀의 소장품 백구십여 가지를 경매로 팔았습니다. 눈길을 끈 팔찌는 경매에서 사만 파운드에 낙찰된 것으로 알려졌었는데요. 이날 메이 수상이 차고 나올무로써 그녀가 구매자였음이 밝혀진 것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